네, 민주당에서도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전열을 가다듬는 모습인데요. 비주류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당대표의 무죄를 믿고 싶지만 많은 국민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 대표부터 지도부 그리고 586 중진들 각자 기득권을 내려놓는 선당 후사를 결단해야 합니다. 당 대표가 선당 후사하는 통합 비대위로 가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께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한 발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어쨌거나 김기현 대표가 사표를 내고 사퇴를 했고, 장현주 변호사님. 뭐 일단 민주당에서도 이제 뭔가 쇄신의 목소리가 조금씩 나와야 된다. 근데 그래서 통합 비대위로 가야 된다 이런 주장인 것 같거든요. 좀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민주당 내부에서 또 혁신과 쇄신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또 구성원들의 공감대는 거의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의 시간표대로 좀 혁신과 쇄신에 대해서 조금씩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지금 국민의힘의 상황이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민주당이 이러다가 혁신의 경쟁에서 밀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조급함도 한편에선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조급하게 갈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어떻게 당원들과 국민들께 또 혁신과 쇄신의 모습을 보여드릴지를 고민해야 될 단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위 비명계라고 할 수 있는 의원들의 좀 갑작스러운 통합 비대위 요구는 저는 좀 너무 조급하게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일단 국민의힘 상황과 민주당의 상황은 조금 다른데요. 일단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작년 전당대회에서 77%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선이 된 그런 당대표인 것이고, 그리고 지난번 있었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도 17% 차이로 민주당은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승리를 이끈 당대표에게 지금 내려오라, 그리고 통합 비대위로 가자라고 요구하는 것이 또 한편에서 봤을 때는 지도부를 흔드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우려가 분명히 될 수 있는 지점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결국 총선을 앞두고 야당이 단합해서 또 현재의 정부를 견제하는 이런 야당으로서의 건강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께 보여드리는 장면에서는 지금 당장 지도부에게 물러나라 이런 요구보다는 당 내에서 어떻게 혁신하고 쇄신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부터 차분하게 공감대를 모아가는 것, 이게 먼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재명 대표의 선택적 침묵 또한 이 통합의 리더십에 위기가 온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원칙과 상식에서 대표님 포함해서 지도부 이선 후퇴 요구했는데 입장이 어떠세요?
지금 의원총회 가시는 길일까요?
아니요, 다른 일정이 있어요.
왜 안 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선거제 문제는 우리 의원님들의 의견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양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험지 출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보셨겠지만 이 사퇴 목소리에 있는 침묵하면서 웃는 모습만 보이고 있는데 사실상 거절의 의미라고 봐야 될까요?
거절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는 뭐 고심의 시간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제가 봐서는 이게 뭐 사퇴 요구가 지금 시점에 맞냐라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거의 어떤 강한 추동력으로 사퇴 요구를 쓸 수는 있으나 사퇴 요구가 명분을 얻으려면 당내 많은 의원들이 거기에 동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내에서 솔직히 이재명 지도부가 100% 다 잘한다고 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당의 전체적인 부분에서 빈자리 부분을 이렇게 채워놔라라고 당내에서 소수파가 주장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그거를 받아서 지도부가 받아들여야겠지만 이재명 대표를 사퇴하라? 조금 뜬금없다. 좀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지금 뭐 현재 지금 초선 의원들이 주로 민주당에서는 불출마를 선언을 했었죠.
네.
뭐 이탄희 의원, 오영환 의원, 홍성국 의원, 강민정 의원 모두 초선 의원들인데 그에 비해서 이재명 대표가 너무 험지 출마 선언이라든지 이런 거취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에 상당히 좀 말을 아끼고 있다 이런 비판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오히려 불출마 선언한 초선 의원들은 참 이 앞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정치적으로 양질의 정치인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분들이었는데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개인적으로요. 저는 지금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보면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에 건강을 과신하다가 강서구청장 참패로 지금 뭐 강서구청장이라는 예방주사를 맞고 지금 몸살을 앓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혁신을 통해서 다시 건강해져야 된다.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것인가. 비대위원장을 누구로 세워야 다시 건강해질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라면 민주당의 경우에는 사법 리스크라는 지금 만성병에 빠져가지고 혁신의 기회를 지금 놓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2020년 21대 총선에서 거대 의석을 몰아줬던 국민이 왜 2년 만에 정권을 교체했을까? 이거에 대한 자성이 아직도 없습니다. 당시 대선 패배했던 당대표가 다시 그 대선 후보가 지금 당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 뭐 정권을 심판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민은 이 21대 총선에 대한 이 국민 뜻을 배반한 민주당 거대 의석에 대해서 야당을 심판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사법 리스크를 하루빨리 극복하고 어떻게 하면 민주당이 국민이 원하는 정당으로 탈바꿈할 것인가. 혁신 경쟁을 먼저 해도 부족할 판에 오히려 혁신이 지연되고 있거나 또는 혁신이 안 되고 있는 민주당의 상황이 오히려 내년 총선에는 더 어려운 길로 들어설 수도 있다. 뭐 이런 경각심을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민주당에서는 6선의 박병석 의원 그리고 지금 4선의 우상호 의원 등이 불출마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변호사님.
네.
다른 주류 의원들 중에서 불출마하거나 험지 출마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아직까지는 뭐 그런 움직임은 없지만요. 지금 현재까지 민주당 6명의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뭐 최근에 있었던 이탄희 의원까지 포함을 해서인데요.
네.
추후에 어떤 또 의원들이 또는 뭐 중진 의원들이 뭐 험지 출마라든지 뭐 불출마의 어떤 그런 물결을 이어가게 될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아직은 지금 총선 한 4개월 정도 앞둔 상황이고 아직까지 뭐 공천이라든지 이런 지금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돌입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일단 공관위도 내년 1월에 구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의 과정이라든지 뭐 내년 새해 초에 들어가서 또 이제 의원들끼리 결단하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단계에서는 뭐 불출마라든지 험지 출마가 뭐 당장 있겠다 이런 것보다는 앞으로 얼마든지 총선 과정에서 이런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것 자체가 또 민주당의 또 쇄신과 또 혁신 안에서 또 한 줄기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총선기획단에 계시니까 장현재 변호사님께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지금 뭐 박지원 전 국정원장, 정동영 전 장관, 그리고 천정배 전 장관, 올드보이들이 이번에 잇따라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새로워지자라고 하는 당의 방침과는 달리 올드보이들이 귀환한다. 이런 거 어떻게 좀 정리할지 상당히 숙제일 것 같은데요.
일단 이른바 올드보이 논란이 될 텐데요. 일단 당사자분들은 올드보이로 규정되는 것조차 좀 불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언론 보도상 또 올드보이로 볼 수 있는 분들이 다시 귀환하셔서 다시 또 총선에 도전하는 모습은 또 한편으로는 당원들과 국민들께 또 민주당이 새롭게 나아가지 못하고 젊어지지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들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는 우려되는 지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다만 저는 사실은 이제 모든 공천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역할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또 한편에서는 뭐 586 뭐 운동권 세력에 대해서 퇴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단순히 뭐 586이다 또는 이제 올드보이다 이런 것 때문에 퇴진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그분들이 과연 역할을 제대로 했나 이것 자체에서 보는 것이 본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젊다고 해서 초선이라고 해서 반드시 역할을 잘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럼 결국 뭐 초선이든 아니면 중진이든 또는 올드보이든 본인의 역할을 그동안 잘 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당원들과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이지 그냥 단순히 어떻게 분류된다는 것만으로 또 혁신이나 쇄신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그 내부에서의 여러 가지 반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본질은 당 내에서의 역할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